자, 사월 구일 실시간 긴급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이낸스와 블록딜이 성사되어 신규 상장 임박한 코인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사월 십일 수요일 바이낸스의 블록딜 내일 오후 점심 열두 시에 상장이 유력한 신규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 켰고, 내일 열두 시에 상장 이후에 삼백에서 많게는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장 이후 상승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사삼팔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오 분 이내에 바이낸스 블록딜로 인하여 내일 신규 상장돼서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 바이낸스 비트코인 블록딜로 인해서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지금 이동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세력들이 신규 상장을 시켜서 엄청나게 매집할 움직임까지 포착했죠. 미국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 허가가 지금 임박했고, 바로 내일 블록딜이 터지면서 열두 시에 상장이 확정된 코인이라는 거죠. 자, 차트만 봐도 거래량이 전혀 없다가 최근에야 엄청난 수급이 몰리면서 그야말로 세력들이 갑자기 매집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 신규 상장되면 중국 세력들과 함께 요 미국 세력들이 한 번 더 입성해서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홍콩 당국은 해당 코인 관련돼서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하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이티에프 관련된 심사 요청 서류까지 제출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같이 상장시키고 폭등시키려고 하고 있는 코인이다라는 거죠. 자, 요 신규 상장 코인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에 추천드렸던 코인들 보면 여러분들 상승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스페이스 아이디 삼십 퍼센트, 쿼크체인 칠십 퍼센트, 액세스 프로토콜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세력들이 입성하는 코인 위주로만 우리 매매해도 금방 돈 불어나고 계좌 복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내용은 가장 중요한 신규 상장 이후에 폭등이 나올 코인을 가져왔다는 거죠. 당연히 신규 상장이 되면 여러분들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신규 상장이 발표되기 직전에 우리는 미리미리 해당 코인 가지고 있다가 내일 열두 시에 상장되면 그냥 고점에서 폭등할 때 팔아버리면 된다는 거죠. 자, 바로 오늘만 해도 사월 구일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내일 열두 시에 신규 상장하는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바로 사월 십일 열두 시 점심에 바이낸스 블록딜로 인해서 신규 상장에 유력한 코인 어떤 건지 다 답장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큰 돈 필요 없습니다. 오십만 원, 십만 원 소액으로도 하루에 십오 퍼센트씩만 수익 내면 금방 일주일이면 천만 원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들이 올려주는 코인 위주로만 매매해도 금방 돈 불어난다라는 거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바이낸스 블록딜로 인해서 내일 열두 시에 신규 상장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아서 신규 상장 전에 내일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폭등 나오기 전에 먼저 매집해서 수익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해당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내일 열두 시에 상장돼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신규 상장 코인이 어떤 건지 오 분 이내에 답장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코인 한 개씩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만 해도 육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 나오는 코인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코인 공부방에 들어와서 매일매일 이렇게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월화수목 월화수목 하루에 네 개씩 드리거든요. 이 종목 받아보시고 매일매일 단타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코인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코인 공부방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으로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행운의 숫자죠. 숫자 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코인 공부방에 여러분들 초대시켜 드릴게요. 그러면 코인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월화수목 금 매일매일 제가 추천 종목 한 개씩 드리거든요. 그거 받아서 매일매일 소액씩 수익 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신규 상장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 힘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코인 공부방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칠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해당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리고 코인 공부방에 초대시켜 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